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에 어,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에, 이 점은 정확히 우리가 인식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십 년간 일본에서의 우경화 현상은 그 소위 집단적 자위권을 미국으로부터 인정받고 어, 함께 참여하는 수준에서 이제 이거를 발동을 걸었고, 우리도 이제 전쟁하는 국가로 전수방어 원칙을 버리고 전쟁하는 국가로 변모를 해야 된다. 끊임없이 주장을 함으로써 이제 해외에 어, 역외에 군사력을 투사하는 것을 기회를 엿보고 있는 거예요.
음.
일본의 기본 자세지요. 그런데 과거에 그 태평양 전쟁은 정의 전쟁이다라고 주장했던 어, 이런 어, 경력들이 있는 극우 세력들인데 또다시 정의 전쟁, 소위 정의 전쟁을 위해서 역외로 특히 한반도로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극우 세력들의 과제입니다.
네. 음.
근데 이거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죠.
네.
과거에 이제 그 민주당 정부 때도 무슨 훈련하고 했지 않느냐, 일본과.
네네네. 그 지적을 했어요.
이거는 인도적 차원의 수, 수상 구조 훈련, 그리고 어, 미사일 탐색 훈련 이런 것들을 역외에서 한 건 있지만 우리 그 작전구역 내로 이제 끌어들이는 것은 에, 그건 안 했단 말이죠.
예. 아.
지금 이번에 그 링컨, 에이브럼 링컨호를 어, 좌우에 에, 한국 함정, 일본 함정이 호위하면서 에, 그 독도 근해에서 어, 잠수함 탐색 훈련을 함께 한 것은 상당히 일본, 일본으로서는 일본 해군에서, 해군으로서는 어, 발판을 마련한 계기가 됐다고 하는 건 사실이에요.
음. 음.
올해 이렇게 했으니 이제 다음 정례화하자 하고서 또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좋은 소재를 제공한 건 사실이에요.
네.
그래서 역외로 자꾸 진출하는 일본 해군을 만들어가고 자위대를 어, 전쟁이 가능한 보통 군대로 만들어가는 이 모범을 어, 답습함으로써 이제 일본 어, 평화헌법의 개헌에도 어, 그 뒷받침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측면을 지금 어, 그 야당에서는 걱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쵸. 예.
저는 좀 더 강한 어조로 얘기를 할 텐데, 그 미국이 일본과 아, 작전한다 그러는데 한국 빠지려면 빠져라 이렇게만 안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하긴 하는데 그 장소가 왜 동해고 민감한 독도 인근이냐.
그쵸. 음.
그리고 미국의 그 워딩도 잘 보면 일본 해상자위다라는 말이 어디 간지 없어져 버렸어요.
음.
일본 해군이라 그래요.
음.
군대로 만드는 거예요. 군대로 만들고 또 어, 이런 그러면 일본군의 그 일본 해군의 도움이 없으면 지금 북한 에스엘비 못 잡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민주당 그 이재명 대표는 대표인 동시에 국방위원이기 때문에 국방위원 차원에서 합참의 감, 저, 국감을 나가서 정확하게 이것이 언제 계획돼 있느냐, 갑자기 끼워넣은 거냐, 뭐 명확하게 따질 수는 있어요.
그쵸. 음. 음.
계속 따지는데 이것이 그 수준에 멈추지 않고 자칫 국민들한테 안보에서도 여야 정쟁이냐 이런 프레임으로 가기 때문에 국회 국방위원으로서의 그런 문제 제기와 이것이 언제 작전이 준비가 되고 갑자기 하게 된 이유가 뭐냐 따져 묻는 거는 국민의 알 권리 위해서 상당히 필요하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도에 진주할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프레임은 여당 대표로서는 조금 어, 좀 이렇게, 어, 강도라든가 범위 이런 거를 조정할 필요가 있지 있느냐, 있지 않느냐.
음.
북한의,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는 그게 한미일이 됐던 거, 뭐 국제회가 됐던 강력하게 응징한다는 거에 한 목소리를 내주고, 아, 그러나 그 이 불필요한 저 정쟁이나 이런 것이 그 파생되지 않도록 조금 어, 속도나 강도를 조정할 필요가 있다.
어떻게 종전해야 되나요? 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전, 저는 약간 이제 그게 이제 그 정부 여당과 한 목소리를 내면 이게 약간 강경기조로 또 휩쓸려 들어갈 가능성이 있어서 대안을 내는 것이 중요하고 다자회담이라든지 또는 이제 특사 방문 같은 대안을 제시를 해서 이걸 좀 긴장 국면을 완화 국면으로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인데 혹시 대안을 어떻게 서 박사님 보시나요?
완곡한 표현으로.
그 잦은 접촉이 그런 것을 이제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어떻게든 일본과 접촉하고 정상회담도 추진하고 특사 교환도 하고 하려고 하는 것이 현 정부의 이제 추진 방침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하고 이제 이제 어느 정도 진전이 된다면 적어도 한국 작전전구 내에서의 일본 자위대가 활동하는 것은 명확히 선을 긋는 범위 내에서 군사협력도 외해에서 한일 공동수역 정도에서 실시하는 정도가 돼야 되지 않겠냐 생각합니다.
네.
그 미국의 의도를 가만히 이렇게 면밀하게 분석하면 우리하고 한미동맹 저 절대 그 의도 저 찬성하고 한미동맹 강화된다고 철저하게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미국, 미국 의도가 중요해. <laughs> 네. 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근데 미국의 애들 보면은 그 우크라이나 전선도 있고 중국과의 그 견제도 있고 동북아 특히 한반도를 주변한 이런 지역 정세와 안보 관리에 상당 부분을 일본에게 위임하고 이렇게 그 어쨌든 조직 관리에서 처, 최고 씨이오가 있으면 그 밑에 본부장 두듯이 그렇게 하려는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 일정 역할을 군사적 역할을 위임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지 않느냐라는 의심을 강하게 하지 않을 수 없다.
아, 저도 같은 의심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위임하게 만든 게 우리 정부 정책 당국자들이 아닌가. 왜냐하면은 김태효 그 안보 일 차장인가요? <laughs> 정치 안보실 일 차장 그분이 일본의 그 유사시의 한국 개입에 대한 옹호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잖아요.
안보실 일 차장. 대선 기간 중에도 일본군의 유사시에 한반도에 진주할 수 있다 했다가 그냥 후폭풍이 지나니까 그거 막으려고만 난리쳤던 그 기억이 새롭게 다, 다시 떠오르네요.
그 얘기 계속 했었고. 예. 음, 네, 그래서 일단은 미국이 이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이 지금 더 심각해지고 있잖아요. 그 뭐 수도까지 지금 미사일 폭격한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동북아에서의 북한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아서 그거를 우리 정부보다는 미국 쪽에 위임을 하, 아니 일본 쪽에 위임하는 저도 약간 그런 의심이 들거든요.
아, 그래서 어, 일본의 워딩이라든가 뭐 동해를 갑자기 동해 병기하다가 일본해로 한다든가 뭐 일본 해군이라고 한다든가 등등의 여러 가지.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아까 그, 그 로널드 레이건호를 갑, 저 요코스카항으로 가 있던 걸 다시 예, 귀환시키는데 바이든과 기시다 총리가 통화하고 나서 다시 동해로 진출시키는 일련의 상황에서 과연 이 이니셔티브 주도권, 안보 상황을 주도해 나가는 주도권을 우리 한반도의 그 안보 주도권을 우리가 행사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 일본이 미국과 같이 그 굉장히 절친 관계에 있는 것처럼 상당 부분 위임받는 것처럼 하는 그런 행보는 적절치 않다라는 게 분명히 선을 그어야죠.
네. 음.
선을 긋고 어 일본 열도를 넘어가는 중거리 미사일 사천오백 킬로미터 날아가는 그 상황에서 거의 실시간대로 미국과 통화하는 그런 즉응태세 이런 거는 우리도 배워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 시에 미사일 도발하고 그랬는데 뭐 엠바고 걸어놓고 새벽까지 보고를 안 한다?
그렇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구월 달에 이사하기로 돼 있는 그 한남동 관저는 왜 아직 가지 않는 겁니까?
네. 이 타이밍에 다시 엠바고 얘기 다 해봐야 되겠네요. 네.
아직도 그 아크로비스타 거기에 이렇게 대통령께서 그 출퇴근하는 그런 이 위기관리는 공무원처럼 아홉 시 출근해갖고 여섯 시에 칼퇴근하는 그게 위기관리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게 아니죠. 이십사 시간이죠.
그렇죠.
네.
실시간에 군 통수권자가 명령을 할 수 있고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이 돼야 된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번 일련의 사태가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그 위기관리 차원의 함의가 아주 크다라는, 특히 미국과 어떤 어, 가치를 중시하면 전략적 포괄동이라는 말잔치도 중요하지만은 안보 위기 상황에 있어서 미국이 꼭 왜 일본을 옆에다 부두목처럼 끼고 들어오려고 하는가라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국민 정서와 이런 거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어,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분명히 선을 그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봅니다.
네.
입장 바꿔 일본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북한의 이런 저돌적인 도발은 좋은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이걸 계기로 어,
사실 일본 머리로 날아갔잖아요, 미사일이.
예, 한국 작전구역 내에서 본인들의 무력을 어, 거기에 투사하고 어, 조치할 수 있는 군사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줬다는 점에서 일본은 오히려 내심 환영할 일일 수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여기에 말리면 안 되죠.
음.
또 미국의 요구가 있다고 해서 어, 그냥 두루뭉술 어, 한미일로 묶여서 군사동맹이 작동해도 안 되죠.
네.
왜 그러냐면 일본은 정확하게 전수방어를 하겠다는 본인들의 그 국가의 정신을 버리고 지금 전쟁하는 국가가 되겠다고 하고
그렇죠.
그렇죠.
이걸 발판으로 해서 한반도에 진출하겠다고 하는 야욕을 숨기지 않고 있고 자꾸 일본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어, 논리를 자꾸 펴면은 나중에 이제 전략적 패착에 우리가 직면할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럼 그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선제 타격이 일본이 북한을 선제 타격 이렇게 가로가 들어있는 건가 보네요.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아직까지는 그 단계까지 못 갔는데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는 하나씩 하나씩 그 문전걸치기식으로 미국의 그 한미일 대응 기조에 이렇게 편승해서 그런 나름대로 일본이 추구하는 책략을 단계적으로 추구해야 하는데 우리가 말려들 필요가 있다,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